네, 지금부터는 국가품질 명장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강명수 한국표준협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호명되는 수상자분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한화토탈 에너지스 주식회사 구성모, 현대자동차 주식회사 울산공장 김광재, 한국전력공사 부산 울산본부 백병철, 공군 군수사령부 백승익, 주식회사 LG화학 이경환, 삼양화성 주식회사 전주공장 이문철, 주식회사 삼양패키징 대전 1공장 이재현, 기아 주식회사 이효환, 한국남동발전 주식회사 영흥발전본부 장보경, 기아 주식회사 최인성, 이상 10분입니다. 국가품질명장증서 한화토탈에너지스 주식회사 기장 구성모. 귀하는 투철한 장인 정신으로 품질 경영 실천의 선도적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현장 근로자의 귀감이 되어 국가품질 명장으로 선정되었기에 산업표준화법 제31조의 4 제2항, 같은 법 시행령 제30조의 4 제1항 제2호 및 같은 법 시행규칙 제21조의 2에 따라 국가품질 명장 칭호를 부여하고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3년 11월 20일 대통령. 네, 축하드립니다. 현대자동차 주식회사 울산공장 기술주임 김광재 축하드립니다. 한국전력공사 부산 울산본부 부장대우 백병철 축하드립니다. 공군 군수사령부 주무관 백승익 축하드립니다. 주식회사 LG화학 계장 이경환 축하드립니다.
삼양화성 주식회사 전주공장 과장 이문철 축하드립니다. 주식회사 삼양패키징 대전 1공장 기사 이재현 축하드립니다. 기아 주식회사 책임 엔지니어 이효환 축하드립니다. 한국남동발전 주식회사 영흥발전본부 부장 장보경 축하드립니다. 기아 주식회사 선임 엔지니어 최인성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자 여러분께서는 내빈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내빈께 인사. 네, 축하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잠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상하신 분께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